안녕하세요, 혜민입니다. 이번에는 무슨 영상을 올리는 게 좋을까 하다가 저의 병에 관해서 얘기를 한번 해보면 좋겠다는 생각을 해서 준비를 했습니다. 제가 나의 해방일지를 아주 재밌게 봤거든요. 하지만 저는 해방당할 곳은 없으니까 나의 회복일지. <laughs> 발병을 한 시점부터 제가 기억하는 한 지금까지의 그런 과정들, 모습들 이런 걸 보여드리면 좋을 것 같아서 준비를 해봤습니다. 사실 제가 여러 번 찍었다가 지웠다가 찍었다가 지웠다 하는 중이라 빨리 업로드를 하고 싶은데요. 드디어 집에 아무도 없는 시간이 와서 이렇게 촬영을 해봅니다. 저는 2021년 4월 24일에 토요일이었거든요. 호피폴라 콘서트를 한강진역에서 보고 저희 집인 연희동까지 오는 길이었어요. 지하철을 타고 홍대 입구역까지 무사히 도착을 해서 버스를 타고 집에 가야 하는데 자리가 없어서 손잡이를 잡고 서 있었는데 오른손으로 손잡이를 잡고 왼손으로 지갑을 잡고 있었거든요. 근데 지갑이 자꾸 떨어지는 거예요. 그래서 귀찮네 생각을 하면서 계속 주웠고 또 떨어뜨리고 이거를 계속 반복하다가 집 앞에 버스 정류장에 도착을 했어요. 했는데 이제 정류장에서 내리는 계단에서 다리가 무지무지하게 휘청거리더라고요. 이렇게 힘이 빠진다는 느낌은 잘 몰랐었고 그냥 휘청거렸어요. 이상한 자세로 내려가지고 정류장에서 저희 집까지 조금 걸으면 되는 거리였거든요. 그래서 걸어가는데 마치 술에 취한 사람처럼 이리 비틀 저리 비틀 이렇게 왔다 갔다 하면서 가는데 넘어지기도 수없이 넘어졌어요. 계속 넘어지고 또 걷고 이렇게 하다가 어떤 남자분이 다가오셔가지고 도와주시려고 하는 것 같았어요. 그래서 다급하게 저는 말을 했어요. 도움이 필요한 것 같은 느낌을 받았으니까 저 술 안 먹었는데 몸이 이상해요 라고 계속 말했던 것 같아요. 계속 말을 했더니 그분이 다행히 다시 가지 않으시고 도와주시더라고요. 네, 그래서 다행히 저희 집까지 가서 제가 자취를 하고 있었는데 3층이었거든요, 저희 집이. 근데 3층까지 제가 걸어가려고 하니까 남자분이 부축을 해주는데도 불구하고 되게 되게 휘청거렸거든요. 그랬더니 남자분이 이게 더 힘들다고 1층으로 내려가자고 하시더니 업히라고 하시더라고요. 근데 제가 키도 꽤 있고 170 가까이 되고 몸무게도 막 마르고 호리호리한 스타일이 아니어서 되게 죄송했단 말이에요. 그래서 아니에요, 괜찮아요 라고 했는데 자기가 힘드니까 업히는 게 더 편할 것 같다고 말씀을 하셔가지고 네, 죄송합니다 하고 업혀서 3층을 올라갔어요. 가서 집 비밀번호를 누르고 저를 현관 바로 앞에, 신발 바로 앞에 이렇게 눕혀주셔서 이렇게 누워있는데 그때부터 머리가 되게 아프기 시작했어요. 아, 머리가 너무 아프고 졸린데 이렇게 눈을 감고 있었는데 남자분이 나가시면서 아무리 생각해도 불안해서 안 되겠다고 하시면서 119를 불러주시겠다고 하셔서 네 했어요. 했더니 너무 감사하게도 119가 와서 저를 구급차에 실을 때까지 옆에 있어주시고 그렇게 119가 와서 들것에 실려서 저는 구급차로 태워졌고 구급차 안에서의 제 기억은 저 머리가 너무 아파요 라는 말을 계속했고 저는 상당히 졸린 상태여서 잠을 자려고 하는데 자꾸 구급대원 분이 저를 깨우시더라고요. 자면 안 됩니다 이렇게 하시고 부모님께 연락을 해주셨던 것 같고 그리고 부모님이 부산에 계셨기 때문에 혹시 근처에 있는 가족이 있냐고 하셔서 저희 사촌 언니가 그때 서울에 있으셔서 사촌 언니 이름을 말했더니 휴대폰에서 찾아가지고 통화를 하는 것 같았어요. 어느 병원으로 갈 테니 와달라고. 그래서 저는 강북 삼성병원에 도착을 했어요. 그땐 여기가 어딘지도 몰랐고 그냥 병원인 것만 알고 있었고 너무 머리가 아팠고 빨리 잠을 자고 싶었어요. 사촌 언니가 와줬고 도착을 했고 저랑 얼굴을 보고 언니가 엄마랑 통화를 시켜줬어요.
그리고 엄마가 이제 제가 놀랐을까봐 달래면서 엄마 지금 가고 있으니까 괜찮다고 이렇게 해주시고 사촌 언니랑 둘이 있었는데 몸이 이런 식으로 발작하는 것처럼 이렇게 튕겨나가더라고요, 여기가. 그래서 언니한테 저 토할 것 같다고 말을 하고 언니가 간호사 선생님한테 봉투를 받아와 주셔서 이렇게 누워있는 상태에서 이렇게 토했던 것 같아요. 그 이후의 기억은 없어요. 없고 이제 부모님이 제가 깨어난 뒤에 말씀을 해주시기를 처음에는 1차 출혈이 있어서 뇌출혈 진단을 받고 근데 양도 많지 않고 범위도 좁아서 그렇게 위험한 상태는 아니니까 수술을 하진 않아도 될 것 같다고 말씀을 했대요, 의사 선생님이. 그래서 부모님이 천천히 이렇게 차를 타고 오고 있었는데 다시 한번 전화가 와서 혜민이가 2차 출혈이 생겼는데 이번에는 범위도 넓고 양도 많아서 수술을 빨리 들어가야 된다. 그래서 부모님이 조금 급하게 올라오셨다고 해요. 네. 그리고 기억이 쭉 없고 5월 중순이 지나서야 제가 기억이 시작되는 날짜거든요. 그 전에도 눈을 뜨고 부모님을 알아보고 입원 생활을 했다고 하는데 저는 기억이 없어요. 아무튼 중환자실에서 한 보름 넘게 있다가 일반 병실로 이동을 했고 제가 얼마나 위중했는지 사진으로 보여드리면 좋을 것 같아서 지금은 이렇게 혼자 밥도 먹고 샤워도 하고 촬영도 하고 편집도 하지만 이 중환자실에 있을 때는 이렇게 어이? 어이? 앞에 창문이 있어서 잘 안 보이는데 이렇게 상태가 안 좋았답니다. 5월 말에 이제 휴대폰을 조작할 수 있는 상태가 되면서는 사진을 찍어 놓은 게 있는데 그때는 아무래도 제가 움직이지도 못하고 계속 누워있다가 휠체어 옮겨 타서 재활치료 받으러 가고 그런 시절이어서 그런지 추위를 되게 많이 탔어요. 아무래도 근육들도 안 움직이고 활동량이 없어서 그런 거 아닐까 싶은데 5월 말인데도 불구하고 담요를 막 이렇게 둘러싸고 재활치료 받으러 갔던 기억이 있는데요. 사진이 있어요. 이렇게 보시면 날짜가 보이고 제 머리가 없죠. 담요를 이렇게 두르고 다녔어요. 너무 추웠거든요. 이때는 밥도 일반식을 못 먹고 미음이랑 갈린 음식만 조금 조금 먹고 기저귀에 대소변을 보고 그랬던 시절입니다. 실감이 안 나네요. 지금 이렇게 아무렇지 않게 생활을 하는데 여기 제가 식사를 아무것도 못할 때는 코로 이제 튜브를 넣어서 위까지 연결을 시켜서 거기로 최소한의 영양분만 들어온단 말이에요. 그때 사진을 찍어놨던 게 있는데 부끄럽지만 혹시나 이걸 보고 계실 보호자분들이나 환자분들께 저는 이렇게 좋아졌으니 여러분도 이렇게 좋아질 수 있습니다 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어서 그때 사진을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상태가 안 좋았어요. 콧줄도 하고 있었고 머리는 이렇게 깎아머리였어요. 저는 지금 이렇게 건강합니다. 뇌출혈이 일어났던 이유는 정확히는 아무도 모르지만 평소 제가 보건소를 가거나 병원에 가서 이렇게 셀프로 재보는 혈압 검사기로 혈압을 쟀을 때 항상 기준보다 조금 높았던 것 같은 기억이 있어요. 그리고 아버지께서 콜레스테롤이 높다고 하셨고, 그래서 가족력이 조금 있는 것 같고 여러 가지의 복합적인 원인 때문에 뇌출혈이 생겼던 거겠죠? 저는 오른쪽 뇌 쪽에 뇌출혈이 왔기 때문에 지금 왼쪽 팔 다리가 마비가 온 상태예요. 그래도 재활 운동을 열심히 했기 때문에 혼자 걸어다니고 움직이는 데에는 문제가 없고 팔 사용은 아직까지 어려워요. 지금은 그런 상태고, 제가 처음에 이제 이런 상황이 닥쳤을 때 너무 당황했고 어떻게 해야 될지 몰랐었던 저의 경험을 바탕으로 혹시나 다른 환자분들께서 너무 어린 나이에 저와 비슷한 상황이 되셨을 때 제가 조금이나마 생활하면서의 노하우 아니면 어떻게 시간이 지나서 생활을 하게 되는지를 보여드리고 싶었어요. 길잡이가 되어드리고 싶었어요. 저도 처음에 여러 가지 책도 읽어보고 영상도 많이 찾아봤지만 아직까지는 노인성 질환이라는 이미지가 커서 그런지 이런 저희같이 다시 빠르게 경제활동을 해야 되고 사회생활로 빠르게 또 복귀를 해야 하는 환자분들의 케이스가 많이 없더라고요. 그래서 많이 혼란스럽기도 했는데 다른 분들에게 제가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합니다. 더 앞으로도 어떻게 제가 생활을 하는지 그리고 얼마나 좋아질 수 있는지 영상을 통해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얼마나 이제 상태가 안 좋았었는지, 초반엔 어떤 상태였는지 말씀을 드렸으니까 그 이후에 차근차근 어떻게 좋아졌는지 보행 걷는 모습으로 보여드리려고 해요. 이제 초반엔 어떻게 걸었고 시간에 따라서 어떻게 걷는 모습이 바뀌었는지, 지금은 또 어떻게 걷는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혹시 궁금한 영상이나 궁금한 것들이 있다면 댓글 또는 인스타그램으로 연락 주시면 영상에 담아보도록 할게요. 그럼 안녕! 안녕! 다음 영상에서 또 봐요.